세종 도심의 도시형 생활주택 밀집지역, 최근 전셋값이 집값과 같거나 집값보다 비싸게 거래된 사례들이 나왔습니다.
일억짜리가 뭐 일억 같은 금액이나 한 천까지 막 그렇게 갭은 안 나고요. 몇백씩.
국토부가 지난 유월부터 팔월까지 석 달 동안 거래 내역을 조사했더니 세종 지역 원룸이나 빌라의 평균 전세가율은 백사 점 오 퍼센트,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전세가율은 주택의 매매가격에 대한 전세 가격 비율을 말하는데 보통 팔십 퍼센트를 넘으면 전세 보증금을 되돌려받기 어려운 이른바 깡통전세 위험이 있는 것으로 분류됩니다. 국토부 조사 기간 전셋값이 매매가보다 비싸게 거래되는 사례는 모두 스물다섯 건이었습니다. 주로 원룸 형태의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세종 부동산업계에서는 지난 유월과 칠월 도심 지역에서 다세대주택 전세 매물이 부족해 생긴 일시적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가보다 비싼 전세 물건에 대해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에 매매를 하게 되면은 매매 거래 가격이 등기상 증명서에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상당히 주의를 요하는 그런 가격이라고.
한편 같은 기간 세종시 아파트의 경우 전세가율이 오십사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낮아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